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한번 헤드사커 일본 캐릭터로 한번 얻어보려고 하는데, 일본이 토너먼트 결승에서 상대를 10골 차로 이기면 되거든요. 토너먼트는 무제한, 단 비용 1도 안 들기 때문에 한번 주장 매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상대가 콜롬비아면 웬만해서 깬다 보면 되거든요. 콜롬비아가 이거 루마니아하고 그 다음에 콜롬비아, 저 루마니아 같은데 콜롬비아가 없고, 제발 콜롬비아 떠라. 콜롬비아, 아니 콜롬비아 뜨라고. 이거는 없고, 콜롬비아가 아르헨티나 있고, 콜롬비아, 콜롬비아. 자, 중국 말고 터키 말고 콜롬비아 뜨라고. 콜롬비아 떴다. 이렇게 아니 콜롬비아에 니가 탈락하면 어떡해. 제발 콜롬비아 좀 떠주세요. 제발 멕시코 말고. 어쨌든 이렇게 주장 매칭을 해서 콜롬비아를 결승에서 무조건 만나야지 깨기가 쉽거든요. 뭐 가끔 다른 나라 만나서도 깨기는 하는데 저는 콜롬비아가 그냥 아주 골을 그냥 주더라고요, 콜롬비아가. 그래서 콜롬비아를 만나야 되는데 콜롬비아 만났다. 일단 여기서 이제 결승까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야, 드디어 이제 콜롬비아와 결승. 야, 난 니가 떨어질까봐 진짜 조마조마했어. 야, 콜롬비아 이기는 거 엄청 쉽거든요. 와, 야, 자살골까지. 야, 콜롬비아 진짜 고맙다. 지금 어차피 콜롬비아는 그냥 궁 쓰면 그냥 콜롬비아가 궁 쓴다, 그냥 나 골 넣어줄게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이렇게 궁 오는 거 그냥 몸으로 부딪혀서 그냥 바로 그냥 반격기 써줄 필요도 없어요. 자, 여기서 그리고 궁은 딱 가운데서 쓰면 무조건 골이 들어가기 때문에, 야, 이걸 막아버린다고? 그래, 어차피 상관없어. 그냥 마음껏 궁 써라. 진짜 유일하게 진짜 한국보다도 쓰레기인 것 같아, 진짜로. 진짜 한국보다 상대하기가 더 쉬워. 오케이, 5대0. 자, 이제 5골만 더 넣고 먹히지만 말자. 자, 일단은 오케이, 6대0. 4골만 더. 자, 앞으로 4골, 4골. 자, 여기서 오케이. 야, 7골, 7골. 40초에 7골. 가능하다, 가능해. 아, 이거. 자, 여기서 바로 부딪혀서 오케이, 0대8. 자, 8대0. 자, 다시 한번 여기서 궁 써서 오케이, 0대9. 야, 빵 대 9다, 빵 대 9. 자, 여기서 궁 오는 거 몸으로 부딪혀서, 아, 이게 안 들어간다고? 들어가. 오케이. 야, 이러면 thank you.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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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임마. 내가 만만하냐? 자, 여기 오는 거는 딱 여기 가운데에서, 자, 빵 대 10. 자, 이거 진짜 가능성 있어. 지금 일본 충분히 얻을만 하거든요. 지금 11대 0. 제발 두 골만 먹히지 마. 제발 여기서 오히려 반격을 해서 12대 0. 야, 가능하냐, 설마? 야, 제발, 제발, 제발. 예, 움직여, 움직여. 자, 제발 골만 안 먹히면 돼. 자, 지금 13대 0. 이거 충분히 가능해. 자, 지금 여기서 오는 것도 막아서 14대 0. 야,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거 웬만해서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가능하거든요. 지금 만약에 그냥 1초당 한 골씩 먹히면 지는데, 야, 이거는 그냥 1초당 한 골씩 먹히는 게 아닌 이상 무조건 1번 얻을 수 있어. 지금 0대 이거 지금 1점도, 아, 아, 이거 빵대 16으로 이기나 했는데, 야, 바로 이렇게 복수. 17대1. 그래, 17대 1이면 만족이다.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일본을 얻었습니다. 야, 일본 처음 없는 것 같네.